새미래민주당과 조국혁신당마저도 특검을 해야 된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사실 조국혁신당 같은 경우에는 민주당 이중대다라고 얘기할 정도의 그렇게 친민주당 성향인데도 이런 말을 할 정도라고 하면은 이렇게 지방자치단체 시장 군수들의 선거에 또 공천에 이렇게 돈이 오고 간다고 하면은 무엇을 믿고 표를 주겠습니까?
네.
서울일보 일면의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의 김경 서울시 의원 공천 헌금 수수 연루 의혹과 관련해 강선우 의원을 제명한 데 이어 김병기 전 원내대표에 대한 징계 절차에 돌입했다고 전했습니다. 이에 국민의힘은 물론 새미래민주당과 조국혁신당까지 연일 특별검사 도입을 요구하며 공세 수위를 높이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국민의힘 최보윤 수석 대변인은 지난 4일 논평에서 민주당의 공천 헌금 스캔들이 시간이 갈수록 개인의 일탈을 넘어 조직적 몸통과 윗선이 개입된 권력형 비리였음이 드러나고 있다며 강선우 의원이 공천관리의 핵심 인사인 김병기 의원에게 살려달라며 1억 원 수수 사실을 고백한 다음 날 김경 시의원이 단수 공천되는 상식 밖의 일이 벌어졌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어 시간이 갈수록 드러나는 공천 뒷거래의 몸통과 윗선을 특검을 통해 밝혀야 한다며 공관위 간사라는 지위를 이용한 묵인만으로는 설명되지 않으며 더 높은 단계에서 강력한 입김이 작용하지 않고서는 불가능한 과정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또 김 전 원내대표의 수천만 원 수수 의혹이 담긴 탄원서가 당시 이재명 대통령의 대표 시절 전달됐음에도 공식 조사나 조치 없이 당사자 측으로 되돌아갔다는 점은 납득하기 어렵다고 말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게 지금 뭐 여기 이제 기사에 보면은
네.
더 윗선, 더 높은 단계, 더 나쁜 단계, 지금 이게 꼬리 잘리기가 아니냐 이런 지금 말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게 지금 무슨 얘기냐면 이재명 대통령이 더불어민주당 당대표 시절에 지금 일어났던 일들입니다.
네.
그런데 서울시 의원이었던, 지금 현재 서울시 의원이죠.
네, 맞습니다.
서울시 의원이 강선우 의원한테 1억 원을 준 것 같습니다.
네.
아마 뭐 이게 뭐 공천을 바라고 준 건지 어떤 건지는 아직까지 뭐 밝혀진 사실은 없습니다.
네.
공천을 위해서 줬는지 뭐 왜 1억 원을 줬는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간에 그 당시에 누구죠? 거기 갑자기 생각이 갑자기 안 나네요. 그 전 원내대표였던 김경식이죠? 김경식 맞나요? 그 전 원내대표였던 그 원내대표 아닙니다.
정청래도 아니고.
그 저 원내대표였던 여기가 전화를 했습니다. 그때 그 양반이 뭐를 했었냐면 공천관리위원장인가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 전화를 한 것 같아요. 우리 그 강선우 의원이.
네.
그래서 전화를 해가지고 뭐라 그랬냐면은 이렇게 얘기를 했답니다. 한번 살려주십시오. 1억 원, 그 이제 그 전화 내용을 한번, 녹취 내용을 한번 들어봤습니다.
네.
그게 뭐 많이 이렇게 돌아다니고는 있는데, 녹취 내용을 들어보니까는 그 지금 뭐 1억 원을 받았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습니다. 예, 1억 원을 받았다고 얘기를 하고, 그러면서, 아, 이거는 지금 내가 이거 저기 받았는데 이거 좀 한 번만 살려주십시오.
맞습니다. 네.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 다음 날, 바로 그 단수 공천이 됐다는 겁니다. 다른 사람은 없이 그냥 이 혼자로 김경 서울시 의원 혼자만 공천이 돼서 지금 현재 서울시 의원이 지금 돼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서울시 의원이 지금 돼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것이 우리 그 김 전 원내대표 그 양반도 지금 여기에 관련이 돼 있는 것 같고, 왜 갑자기 그렇게 강선우 의원의 전화를 받고 다음날 공천을 했는지, 그것도 좀 이제 수사를 해봐야 될 그런 이유지 않겠습니까?
네. 네. 네.
그런데 이제 지금 기자들이 보기에는 이게 지금 더 위에 그 뭐가 있지 않겠느냐? 어?
네.
그 위에. 그 위에라면 누구겠습니까? 그 위에라면 누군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그 위에 어떤 그 입김이 있지 않겠느냐? 그것도 그냥 입김이 아니고 강력한 입김이 있지 않겠느냐? 이렇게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자, 계속 보겠습니다.
네. 최 수석 대변인은 비명횡사 공천에 칼자루를 쥐게 하는 대가로 범죄 혐의를 눈감아준 것 아니냐는 의심을 키운다며 이는 단순 관리 소홀이 아니라 권력형 비리 은폐이자 공천 매표 행위라고 비판했습니다. 정청래 민주당 대표의 공천헌금 사과에 대해서도 이미 탈당한 의원을 제명하고 핵심 실세에는 형식적 징계에 그친다면 민심을 잠재울 수 없다고 압박했습니다. 국민의힘은 정청래 지도부를 향한 책임론도 부각했다고 전했습니다. 최 수석 대변인은 민주당은 이재명 대통령과 김현지 실장이 탄원서를 보고받고도 왜 수사를 의뢰하지 않았는지, 이른바 새우깡 쇼핑백에 담긴 돈이 오가는 동안 지도부가 무엇을 했는지 답해야 한다며 그동안 정가의 보도처럼 외쳐온 특검은 이럴 때 도입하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예.
그래서 비명행사라고 했던 말들이 있었죠.
네.
그 비명행사가 비이재명 라인은 다 죽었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게 비명행사인데 이 비명행사 공천이 이루어졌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 이재명 대통령이 당대표, 민주당 당대표로 있을 당시에 비명행사 공천이 있었습니다. 이게 국회의원 공천뿐만이 아니라 그 지금 시의원, 구의원 이런까지도 전부 다 아마 이게 줄줄이 내려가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네. 그렇습니다. 네.
왜냐하면 국민의힘에는 이거를 더불어민주당에서는 지역위원장이라고 하죠. 국민의힘에서는 당협위원장이라고 하는데 지역위원장이라고 합니다.
네.
옛날에는 지구당위원장이라고 했었습니다. 옛날에 지금 지구당이 없어져서 그냥 지역위원장이라고 더불어민주당에서는 그러고 국민의힘에서는 당협위원장이라고 하는데 어쨌든 그 당협위원장들을 전부 다 그 이재명 친이재명계로 그 당시에 전부 다 바꾸고 공천도 또 그렇게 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이제 비명 행사 공천이라는 그런 말이 있었는데 거기에 일환이 아닌가, 또 그랬기 때문에 눈 감아준 거 아니냐라는 그런 좀 의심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어쨌든 강선우 의원도 뭐 이재명계로 다 분리된 것은 분명하기 때문에 말입니다.
네.
예, 계속 보겠습니다.
네. 장동혁 대표도 김 전 원내대표 배우자가 금품을 수수했다는 진술이 담긴 탄원서를 당시 당 대표였던 이 대통령이 묵살했다며 이 대통령 역시 수사 대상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또 경찰이 탄원서와 진술서, 참고인 명단을 확보하고도 수사에 착수하지 않았다며 수사가 미진하면 특검으로 규명할 수밖에 없다고 말했다고 밝혔습니다. 송언석 원내대표 역시 특검 수사는 이럴 때 사용하라고 있는 제도라며 기소, 수사권 분리 논란이 있더라도 현 단계에서는 특검을 통한 진실 규명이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지난 2일 기자간담회에서 통일교 정치권 유착 의혹과 관련한 특검 도입도 함께 촉구하며 제3차 추천 방식에 대한 공감대가 있어 조율은 어렵지 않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와 관련해 국민의힘 관계자는 민주당이 내부 징계로 사태를 봉합하려면 의혹은 더 커질 수밖에 없다며 공천 과정 전반을 투명하게 공개하고 특검을 통해 정치적 책임과 법적 책임을 분리해 규명하는 것이 유일한 해법이라고 말했습니다. 일각에서는 이번 사안을 둘러싼 여야 공방이 원내 정당 공천 시스템 전반의 신뢰도 문제로 확산하고 있다는 지적도 나온다고 설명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 새미래민주당과 조국혁신당마저도 이거 특검을 해야 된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 사실 그 조국혁신당 같은 경우에는 민주당 이중대다라고 얘기할 정도의 그렇게 친민주당 성향인데도 이런 말을 할 정도라고 하면은 이건 지금 그 이대로 그냥 넘어가서는 안 된다라는 그런 얘기죠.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예, 이대로 넘어가서는 안 되는 얘기입니다.
네.
그 좀 명확하고 분명하게 해야 되지 않겠느냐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지방자치단체 그 시의원이라든가 구의원이라든가 또는 시장 군수들의 그 이 선거에 또 공천에 이렇게 돈이 오고 간다고 하면은 도대체 국민들이 무엇을 믿고 이 사람들한테 표를 주겠습니까?
네.
결국은 올라오는 사람밖에 표 줄 사람밖에 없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런 식으로 한다 그러면 국민들이 도대체가 무엇을 믿고 또 국민들이 이렇게 정치를 외면하게 되면 결국은 또 민주주의는 한 발 후퇴되는 그런 결과를 보여줄 것이라고 봐집니다.
네. 네.
이거는 좀 그 전반적인 공천 시스템을 전반적으로 좀 신뢰에 문제가 있다라고 이렇게 하는데, 이건 좀 저도 뭐 정치권에 오래 있었고 또 지금 현재 정치부 기자를 하고 있지만, 정치부 기자를 하고 있는 사람의 한 사람으로서 봤을 때 공천 시스템에 문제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공천 시스템에 분명한 문제가 있습니다.
맞습니다.
공천에 특혜를 둬서도 안 되고, 공천이 더군다나 그게 뭐 돈으로 이렇게 공천이 사고 판다고 하면 이게 나라가 미래가 과연 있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2026년도 6월 달에 이제 선거가 또 있습니다. 2026년도에 지방자치단체 선거가 있습니다. 전국 기초자치단체 선거가 6월 3일 날인가 지금 이제 이루어질 예정인데, 이번 선거에는 좀 깨끗한 선거, 매년 내놓는 그런 슬로건입니다.
네.
이번 선거에는 좀 깨끗한 선거가 됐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정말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네.
자기 편인, 뭐 자기 편이 아니면 다 공천에서 배제하고 자기 편만 공천을 한다고 하면, 그래서 비명행사란 말이 있었는데 비이재명계는 다 공천에서 배제됐다, 이런 얘기입니다.
네. 네. 네.
이런 말인데 이게 과연 민주당이라는 그 당명이 무색하게 만듭니다.
네.
민주당이라는 당명을 만든 것은 바로 민주당이 대한민국 독재에 맞섰고, 그리고 대한민국 민주주의를 한 끌어올리는데 그런데 일익했던 그런 당이고, 그래서 우리는 그 민주당이라는 그 당명을 국민들이 지지하고 그리고 국민들이 표를 줬던 겁니다.
네.
그런데 이런 식으로 한다고 하면 이게 민주당인 것인지 아닌지 우리가 의심해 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네.
민주당은 꼭 민주당 이름에 당명에 걸맞는 그런 행동을 좀 했으면 합니다. 또한 국민의힘 역시 국민이 힘이라고 한다고 하면 그 당명에 맞게 그렇게 당을 운영했고, 그리고 국정 전반에 함께하는 그런 정당이 됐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네.
계속 보겠습니다.
맞습니다. 정당 정치의 투명성이 강화돼야 됩니다. 네. 민주당이 내부 징계와 자체 조사로 수습에 나설 경우 셀프 면죄부 논란이 불거질 수 있는 반면 야당발 특검을 수용할 경우 공천 과정과 지도부 책임까지 수사 범위가 확대될 가능성도 제기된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조국혁신당 등 범여권까지 한 목소리로 특검을 요구하는 배경에는 6월 지방선거를 앞두고 전국 주도권을 쥐려는 정치적 계산이 있다는 분석이 지배적이라고 전했습니다.
예, 서울일보 일면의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네.